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역사적인 날입니다. 어, 제가 요즘 그 이런 네이버라든가 아니면 뭐 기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렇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홍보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좀 많이 안 했었거든요. 근데 그 저희 고객들이 주로 연세가 오십, 육십, 칠십 대이시고 하다 보니 이런 인터넷 많이 안 볼 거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요번에 코로나를 전후해서 어, 이렇게 연세가 이렇게 쭉 있는 분들께서 많이 저희 고객으로 오시는데 어, 건강에 대한 염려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안 오시는 겁니다. 근데 주변에 저 인덕원 요 근처에 줄 서는 집들이 있는데 코, 코로나에도 줄을 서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곳들이 대체로 젊은 친구들이 많은 곳, 많이 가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젊은 친구들을 많이 좀 우리 집에도 좀 유입시키자, 안 된다고만 얘기하지 말고, 그래서 우선 블로그를 통해서, 어, 이렇게 띄어지는 것을 좀, 어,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요새 공, 어, 유튜브를 보고서 뭐 최재봉의 마케팅 톡톡, 어, 뭐 이런 것들, 이런 어떤 그 최재봉 어떤 교수님이라고 계시더라고요. 사업가이시기도 한 그분의 어떤 블로그 강의를 듣다 보니까, 어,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방식이 있다. 그걸 뜨게 하는. 그래서 제가 그걸 열심히 공부를 했죠. 그래서 제가 전에는 전수 창업을 하려고 그럴 때도 코다리 체인점 뜨게 하면 밑에 이렇게 막 파워링크도 뜨고, 그다음 밑에 보면 블로그도 뜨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어, 역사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코다리 체인점 블로그 뜨는, 어, view 영역에 여기 보시면 제 것이 제일 위에 떠 있습니다. 착한 코다리 본점 핸드폰 번호 있는데, 어, 이것이 제 블로그거든요. 어, 이렇게 코다리 체인점 착한 코다리 사 년 만에 칠억 모았습니다란 어떤 내용, 어떤 저한테 배우신 분의 수기를 제가 올린 것인데, 제 블로그에 있는 내용이, 제 블로그에 글을 올린 것이 일 등으로 올라간 겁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밑에도 조금씩 나오는 것들은, 어, 이렇게 좀 의뢰를 해서 좀 한 것들이고, <laughs> 일 등 한 것이 제가 한 것인데, 이렇게 일 등으로 제가 쓴 블로그의 내용이 뜬 거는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는지 내가 아이디어를 하나 제가 개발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네. 어, 여러분, 그 제가 영상을 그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올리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이거. 네. 뭐가 그렇게 바쁜지. <laughs> 예. 요즘 제가 좀 많이 바빠졌습니다. 그 가게도 매출이 한, 오늘은 오월 일일인데요. 사월 이십일경부터 매출이, 어, 꽤 올라갔습니다. 거의 삼백 정도를 저희가 좀 잘하고 있을 때 코로나 전에 한 삼백삼십에서 삼백오십 정도를 일평균으로 팔고 있었는데, 어, 저희가 뭐 한 이백, 한 이백, 이백오십까지 쭉 밀렸었거든요. 그랬는데, 어, 요즘 그 사월 그렇게, 어, 사월 며칠이죠? 한 이십 일 정도부터 해서 한 삼백 그 근방에서 왔다 갔다 또는 넘기도 하고, 어, 아주 최근에 좀 오늘은 오월 일일인데 오늘도 아마 삼백이 넘을 것 같은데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계속 삼백만 원 이상의 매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유, 참 다행이죠. 하여튼 뭐 제가 매출이 올라서 원래대로 가고 있어 다행이다 보다는 어떤 저를 기준으로 봐도 이제 좀 뭔가의 경기가 좀 풀려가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처음 도입부 부분에 이렇게, 어, 블로그 상위 노출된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다 블로그 많이 하시죠. 블로그를 보면 그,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들 하지만 블로그에 올리는 건 문제가 아닌데, 아유, 검색을 좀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두 가지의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제가 전수 창업을 하기 위해서 코다리 체인점이라고 누가 쳤을 때, 어, 제 어떤 블로그에 제가 쓴 글이 최상위 랭크되게 하는 방법과, 또 우리 동네에 동편마을에 인적이 이렇게 많지 않은 동편마을에 누구 와서, 어, 동편마을에 이렇게, 어, 먹을 집은 어디야, 맛집은 어디야 했을 때 좀 상위에 랭크되기 두 가지 작업을 했는데, 동편마을 맛집은 검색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코다리 체인점보다. 그래서 동편마을 맛집은 아직은 좀 아니고요. 거기에 제일 착한 코다리가 아직 상위 랭크되기는 아직은 좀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고, 어, 그 코다리 체인점하고 쳤을 때 제 블로그에 쓴 글이, 어, 최상위에 랭크되는, 어, 그런 역사가 이루어졌는데, 제가 이거 <laughs> 한 사, 오 년 동안 죽으라고 뭘 해도 잘 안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최재봉의 마케팅 톡톡이라는 그, 그 유튜브, 어, 강의를 듣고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시더라고요. 이런 그 뭐 유튜브뿐만 아니라 어떤 블로그라든가 어, 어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런 것에 또 상위 노출이라든가 이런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시기도 하시고, 어, 족장이라는, 어, 이렇게 족발 이렇게 체인점도 운영하시, 체인 본사이시기도 하시고, 어, 굉장히 우리 자영업자들에게, 어, 알맞는 그런 쉬운 말로 잘 설명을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한 한 달 정도 강의를 들으면서 막 따라했습니다. 그러다가 제 머리에서, 어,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laughs> 폭발, 좋은 폭발. 어, 어떤 게 나오냐면 상위에 랭크되기 위해서는 글 쓰는 방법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정해져 있는 방법에 맞춰 쓰기 시작했습니다. 어, 뭐 사진이 몇 개 있어야 되고 검색어가 몇 번이 들어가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경험 위주로 나와야 되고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그래서 맞춰 쓰기가 굉장히 거-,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죠. 코다리 체인점이라고 해서 제일 위에 나오는 어떤, 어떤 블로그가 있다면 그 내용을 이렇게 복사해 놓고서 그대로 똑같이 한번 써보는 거죠. 이렇게 내용은 제 내용인데 그 글 어떤 체인, 코다리 체인점 그 핵심 키워드의 어떤 내용 숫자와 사진의 어떤 위치나 사진의 숫자를 똑같이 쓰는 거죠. 이렇게 다 제 내용으로. 그랬더니 제 실제 내용으로 가지고 경험담을 가지고 써야 한다 그러더라고요. 했더니 제가 이렇게 아까 보신 것처럼 블로그에 최상위에 노출이 됐습니다. 그런데 검색수가 작은 건 좀 빨리 되는 것 같고요. 아직 동편마을 맛집같이 이것은 좀 아직은 좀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될 것 같아요. 하루하루 조금씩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계속 글을 쓰고 거기에 맞춰 쓰다 보니까. 우리 사장님들 뭘 맞춰라 이렇게 써라 저렇게 써라 하는 거 나오지 않습니까? 복잡하시죠? 그러면 여러분이 뭐 연탄 불고기 맛집, 연탄 불고기 맛집 뭐 해서 연탄 불고기 전수 창업해서 그 일 등으로 뜨는 집을 그대로 복사해 놓고서요. 그걸 그대로 한번 써보십시오. 그 내용과 틀은 그대로, 내용은 나의 내용으로. 그러면 금방 일 등이 되실지도 모릅니다. 근데 검색수가 좀 높은 것들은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도 제 체험담이긴 한데 검색수가 높은 동편마을 맛집 아직 안 되고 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금방 안 된다고, 어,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한번 계속 이렇게 업로드를 한번 해보죠. 그러다 보면 돈 안 들이고 우리가 우리 가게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